자, 57번이야. 집합 A가 x가 20 이하의 자연수의 부분집합 중에서 모든 원소가 5의 양의 배수로만 이루어진 집합의 개수를 물어보지. 됐어? 자, 집합 A라고 하는 건 뭐 20 이하의 자연수래 1, 2, 3, 4 쭉 가서 뭐 20까지. 자, 근데 부분집합 중에서 부분집합을 뭐 x라고 할까? x라고 하는 건데 이 x를 5의 양의 배수래. 5, 10, 15, 20 이렇게 하겠네. 맞지? 5의 양의 배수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보지. 이렇게 다 들어갈 수도 있지만 x라고 하는 게 5하고 10 이렇게만도 들어가도 뭐 5의 양의 배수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이지. 즉 뭐냐면 우리가 뭐 집합 A에 있는 모든 원소 중에서 뭐 5의 배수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을 체크하라는 거야. 맞지? 따라서 뭐 우리가 5의 배수, 즉 5, 10, 15, 20이라고 하는 4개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이라고 하는 것의 개수는 총 2의 4제곱이라서 총 16개라고 적어버리면 틀려. 왜? 봐봐. 16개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5 하나 들어가는 거, 10 하나 들어가는 거, 15 하나 들어가는 거, 20 하나 들어가는 거, 또 뭐 있어? 5하고 10, 5하고 15 뭐 이렇게 쭉 갈 거 아니야? 5하고 20 이렇게 쭉 가서 5하고 20 뭐 쭉쭉 가서 뭐 16개가 적힐 건데 중요한 건 뭐 5 다 넣고 5, 10, 15, 20 이렇게 하면 총 15개야. 마지막으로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게 뭐냐면 공집합이 하나가 추가가 돼. 그래서 뭐 총 16개거든. 근데 이 공집합은 아무것도 없잖아. 아무것도 없는 거는 뭐 5의 양의 배수로만 이루어진 집합이 아니지. 실제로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5의 양의 배수도 없잖아. 따라서 뭐 공집합을 제외해야 돼. 얘를 제외해야 돼. 따라서 뭐 총 16개 중에 1개를 뺀 나머지인 총 15개라고 답은. 됐어? 따라서 뭐 집합의 개수는 15개. 됐지? 끝.